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2월 17일 금요일 새벽입니다. 오늘도 새벽을 깨우며 기도하실 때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 가운데 함께 하시고 또 땅에서 기도하는 우리의 기도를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해 주심으로 하나님 보좌 앞에 가장 가까이 머무는 복된 기도 시간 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같이 기도하실 말씀 마태복음 12장 1절에서 8절입니다. 그 중에 7, 8절 읽어드립니다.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을 너희가 알았더라면 무죄한 자를 정죄하지 아니하였으리라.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사건이 하나 있었죠. 안식일에 예수님과 예수님 제자들이 밀밭 사이를 지나가게 되었습니다. 그 지나가는 동안에 제자들이 밀이삭을 이렇게 잘라서 먹었죠. 이를 지켜보던 사람들이 예수님을 책망하려고 질문 하나를 던졌습니다. 보시오, 당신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나이다. 제자들이 이삭을 따먹는 것을 보고 당신의 제자들이 못할 일을 하나이다. 그냥 못할 일이 아니고 안식일에 못할 일을 하나이다가 포인트이죠. 바리새인들이 생각하기에는 밀이삭을 따먹는 것이 안식일에는 해서는 안 되는 노동이라는 거죠. 안식일에 일을 하지 말라고 하는 율법을 이삭을 따먹는 행동으로 어겼다는 것입니다. 이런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예수님은 무슨 말씀을 하실까요? 과연 안식일과 예수님은 어떤 관계가 있을까? 그런 차원에서 말씀 보시고 같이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첫째로 안식일은 예수님을 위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안식일을 섬겨야 될까요? 지키고 예수님이 안식일을 위해서 예수님이 존재할까요? 아니면 안식일이 예수님을 위한 것일까요? 어느 것이 더 주된 것인지를 잘 알아야 하겠죠. 그래서 예수님이 이런 바리새인의 질문에 8절에 보시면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라고 답을 하였습니다. 사실은 이런 결론적인 답을 내리기 전에 안식일에 못할 일을 왜 합니까? 라고 딴지를 걸자 예수님은 다윗의 이야기를 꺼냈죠. 사무엘상에 보면 다윗이 제사장 외에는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었던 사실을 거론하였습니다. 율법을 제사장밖에 하지 못하는, 먹지 못하는 것을 다윗이 먹었으니까 율법을 어긴 것이죠. 그런데 성경은 다윗이 제사장보다 더 크신 분이므로, 특별한 분이므로 그 진설병 먹는 것이 괜찮다는 거죠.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구별된 사람이므로 제사장과 또는 그 이상의 권위를 갖고 계신 분으로 그 먹는 것이 문제가 되지 않는다. 두 번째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안식일에 제사장이 성전에서 안식일을 범하여도 죄가 되지 않는다 하는 것입니다. 제사장들은 안식일에도 성전 안에서 노동을 해야 되죠. 사람들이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예물을 드리기 위해서 양이나 소나 염소나 가지고 오면 그거 잡고 이렇게 예배 드리는 모든 것에 필요한 노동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삭을 따먹는 것보다 더 큰 노동이라도 해야 되죠. 그런데 성전 안에서 안식일일지라도 제사장들이 하는 그 모든 것이 안식일을 범했다라고 규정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곳은 성전이라는 특별한 곳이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예수님 하시는 말씀은 이 성전 안에서 이런 일이 있었음에도 죄가 되지 않는데 나는 성전보다 더 큰 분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궁극적으로 다윗보다도 크신 분이요. 또 성전보다도 더 크신 예수님께서는 성전에서 안식일에 제사장들이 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다윗이 제사장 외에는 먹지 못하는 진설병을 먹은 것과 마찬가지로 그런 하위 개념보다 더 큰 권위를 갖고 계신 분이므로 안식일에 이삭 따먹는 제자들의 그런 행동, 그것은 문제가 되지 않는다 하는 것입니다. 좀 설명이 어렵게 들려지는데요. 이 안식일이 예수님을 위해서 있는 것이지 예수님이 안식일을 지켜야 되는 분이 아니라고 할까요? 그러니까 주객이 예수님이 주고 안식일이 객인 거죠. 하위 개념이라고 해도 되겠습니다. 안식일이 예수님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지 예수님이 안식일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 아니다. 이 안식일은 앞으로 오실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주시는 구원의 은총, 궁극적인 안식, 그것을 미리 바라보게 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이렇게 소망하게 하는 하나님이 만드는 한 가지 도구, 방편에 지나지 않는다라고 할 것입니다. 안식일을 지키면서 오실 메시아를 생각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구원을 우리가 기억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진정한 안식을 누릴 것을 사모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라 하는 것을 깨닫게 하는 날이 안식일이죠. 그래서 안식일은 예수 그리스도를 설명하는 도구일 뿐이고 이 안식일에 예수님이 주인이므로 무엇을 하든지 예수님은 안식일보다 더 상위, 크신 상위 개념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 안식일에 예수님이 무엇을 하고 안 하고 문제가 아니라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안식을 느끼는, 누리는 믿음으로 사는 것이 오히려 건강하고 바른 믿음이라 하는 것이죠. 율법을 지키는 자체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지 못하는 바리새인과 같이 그런 이렇게 주객을 전도하는 일이 없는 믿음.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 안식일의 주인이다 하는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가 다른 어떤 것도 예수님보다 먼저 앞세우는 일이 없고 모든 것이 그리스도로부터 나오고 그리스도에게서 이루어진다 하는 소망 가지고 이렇게 건강하게 믿음 생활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기원합니다. 안식일을 범했다 하는 개념에서 비난에서 안식일의 주인 되신 예수님을 발견하는 믿음이 건강한 믿음이겠죠. 두 번째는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구할 것이 자비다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안식일의 궁극적인 목적이 무엇인지를 살펴야 한다는 말씀이겠죠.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그 말씀의 뜻이 무엇인지 너희가 알았다면 무죄한 자를 정죄하지 아니하였으리라.
하나님의 뜻은 자비를 원하는 것이지 제사를 원하는 것이 아니다. 여기에 안식일과 바리새인에게 적용한다면 하나님이 원하는 것은 안식일에 안식을 베푸는 것이지 노동하지 말라 하는 율법 자체를 지키는 것이 먼저가 아니라는 것이죠. 늘 수단과 목적을 뒤바꾸지 않도록 우리가 잘 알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안식일에 대한 주권이 하나님께 속해 있고 안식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은 자비를 베푸고 사람들이 죽어 있는 사람들을 살리는 구원이, 그래서 그들이 안식을 누리게 하는 것이 안식일의 목적이죠. 그런데 안식일 자체를 날짜를 지키는 것이 궁극적인 목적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주일을 지키고 교회를 나오는 것은 그 날짜를 지키는 것도 중요하죠. 근데 그것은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을 만나는, 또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주일 자체의 목적을 더 중요한 근원적인 주일을 지키는 이유로 삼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날짜만 지키고 하나님을 찾지 않는다든지, 주일 날짜만 오늘 일을 하지 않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지 않는다든지, 이렇게 주일에 우리가 해야 되는 근원적인 목적을 상실하고 날짜 지키는 자체에 빠지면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않는다 하는 하나님의 마음을 잘 모르는 그런 믿음 생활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에게 원하는 것은, 우리는 예배 자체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그 예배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와 자비와 긍휼과 구원과 사랑과 이런 본질적인 하나님의 그 마음과 목적, 이런 것을 잃어버리지 않을 때 우리는 제대로 제사를 드리고 예배를 드리는 것이라 하겠습니다. 그래서 예배를 드릴 때 형제 자매 또는 누구와 싸워서 화해할 일이 있으면 그런 일을 마음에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나는 예배드린다, 거룩하다, 찬양한다 하면 하나님이 뭐라고 하십니까? 가서 먼저 그 형제 사랑하고 와라, 용서하고 와라, 관계를 회복하고 와라. 그것이 하나님 앞에 드리는 진정한 예배의 시작이라는 거죠. 그래서 참된 경건은 하나님 앞에서 무엇을 하는 것이라고만 생각하지만 사실은 고아와 객가 과부와 같은 이런 사람들을 잘 돌보는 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과 직결되는 것처럼 안식일에 날짜 자체 지키는 것보다 안식일의 근원적인 목적인 자비와 은혜와 사랑을 베푸는 것이 제대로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다. 이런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면 우리 신앙생활이 어떠해야 되는지를 잘 찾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안식일의 주인이 되어서 예수님이 안식일을 지켜야 되는 분이 아니라 안식일이 예수님을 설명하고 안식일이 예수님이 주시는 진정한 평화, 안식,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의 은총을 이렇게 보여주는, 그래서 예수님을 기다리게 하고 소망하게 하는 그 날짜, 그 날이 그 날의 주인 되시고 그 날의 뜻을 이룬 예수님이 오셨는데도 날짜만 지키고 예수님을 보지 못하는 믿음 없는 사람 되지 않게 하시고, 우리가 주일의 예배를 지키면서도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기억하고 사랑과 자비와 은혜를 나누고 형제 자매와 서로 용서하고 사랑을 베푸는 진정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 드리는 자로 믿음 생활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안식일의 주인 되시고 제사보다 자비를 먼저 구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생각하면서 같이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안식일에 미리 싹 따먹는다고 율법을 어겼다 하는 바리새인들의 책망을 예수님은 참 지혜롭게도 다윗의 이야기와 성전에서 제사장들이 하는 일을 통해 예수님께서 성전보다도 크시고 다윗보다도 더 크신 분임을 알게 해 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은 안식일 자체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안식일을 통해서 우리에게 교훈내시고 예수님을 통해서 주시를 구원의 은총을 사모하게 하신 것처럼 안식일에 하나님이 궁극적으로 원하는 자비를 우리가 알고 그 자비를 누리고 또 자비를 베푸는 건강한 믿음 생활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진정한 안식을 주신 예수님께 감사하고 예수님을 찬양하며 참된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